현재 사회나 미래 사회의 성공의 가장 중요한 요소가 5가지가 있다 그러는데요. 그건 무엇일까요? 첫째는 디자인입니다. 똑같은 물건이라 하더라도 디자인이 이쁘면 되는 거죠. 이제 미래 사회는 어차피 물건은 다 품질이 좋게 돼 있어요. 소재도 좋아지고 기술도 좋아지고 연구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당연하지 않습니까? 근데 두 번째는 이야기거리입니다. 유명한 사람과 아주 현명한 사람들은 이야기거리를 잘 만들어내요. 정주영 회장 뭐 이야기거리가 많잖아요. 그죠? 이건희 회장도 많고 또 뭐 강감찬 장군 특히 많죠. 일화가. 이런 일화를 잘 만들어내는 사람. 또 어떤 골목 안에 깊숙이 있는 식당에서 아주 감동 실화를 거기서 만들어내가지고 그것이 신문에 쫙 한번 퍼졌어요. 그랬더니 그 골목 안에 있는 식당이 사람이 너무 북적북적거려가지고 장사가 너무나 잘 되고 번호표를 받고 뭐 번호표가 한 50명씩 막 이렇게 밀려있고 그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미국에 예전에 제가 한번 동영상에 얘기한 적이 있죠. 미국의 어떤 지하에 있는 슈퍼마켓에서 갑자기 정전이 딱 된 거예요. 그러니까 바구니에 들고 계산하려고 계산대 앞에 있던 줄 나래를 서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정전이 돼서 껌껌하니까 참 혼란스럽고 막 여기저기 시끄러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마이크 하나는 확성기 하나는 됐던가 봐요. 그랬더니 거기 직원이 아, 죄송하게 됐습니다. 저희들 불찰로 정전이 됐는데 정전이 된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계산대 계산기도 쓸 수 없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그 가방, 바구니에 있는 거는 그대로 다 집으로 그냥 가지고 가십시오. 그리고 저를 따라오시면 제가 그리고 그 가격은 다 자선단체에다가 그냥 기부하십시오. 그렇게 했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고 저를 따라오십시오 해가지고 사람들을 다 대피시키고 집으로 다 귀가시켰어요. 그리고 났는데 그 사람들이 얼마나 감동하겠어요. 그 뭐 자기네 잘못도 아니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건을 다 무료로 다 줘버렸으니까. 그래서 신문에 그 방송이 쫙 나오게 됐어요. 그 슈퍼마켓 그 상표가 그날 4천만 원 정도가 나갔는데요. 나중에 추산해 보니까 40만 불 정도의 <laughs> 선전 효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뉴스에 한번 쫙 감동 사례로 나갔기 때문에 아, 저 회사가 저렇게 좋은 일을 하는 회사야? 이렇게 아주 인식이 돼가지고 국민 인식이 돼가지고 장사가 훨씬 더 잘 되더라는 얘기죠. 세 번째는 공감입니다. 공감을 할 수 있는 정보의 그 정보 때문에 수많은 공감의 필요성을 제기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감성에 의한 공감 요소들이 많아야 성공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무슨 디자인을 했다거나 내가 무슨 행동을 했을 때 공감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또 뭐 어떤 음식에서 뭘 빼가지고 더 맛있게 한다든지, 더 집어 두 개를 합쳐가지고 어떤 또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냈는지 이런 걸 말하는 거죠. 세 번째는 재미입니다. 재미. 얼마나 재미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재미가 없으면 뭐 취미로 쓰거나 하거나 재미있는 것이래야만 또 의미를 부여할 수 있고 가치가 있고 유익한 것이라야지만, 그래야만 성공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성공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일이든 간에 재미가 있도록 해야 된다. 다음 다섯 번째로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지혜가 발달하게 되면 단지 그것만 있다 해도 그 자체가 이미 큰 성공이 될 전망이라는 거잖아요. 뭐 그건 참 많이 알려진 얘기죠. 어떤 그 배에서 돈 많은 부자가 탔고 한 사람은 랍비라는 건 그 유대인의 그 똑똑한 그 저기 스승 같은 존재를 말하는 거잖아요. 아주 똑똑한 존재, 아주 학식도 많고 지혜도 많은 사람을 말하죠. 근데 그 부자가 황금 돈을 갖다 놓고 막 계산하고 막 하다가 갑자기 해적선이 나타나가지고 <laughs> 돈을 다 털렸어요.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이 돈이 없어지면 다 꽝이잖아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런데 랍비는 여유가 있어요. 왜? 자기는 지혜가 있으니까 가서 뭐 사람들한테 어떤 학교를 차려가지고 학교 교장 노릇도 할 수 있고, 뭐 다른 사람의 지혜를 가르쳐 주고서 돈을 받을 수 있고, 뭐 얼마든지 할 수 있잖아요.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지혜를 많이 갖췄다는 것 자체가 큰 성공이라는 것. 그래서 공부를 시키는 거죠. 근데 오늘날의 공부는, 학교에서 하는 공부는, 물론 그것이 도움이 안 된다고 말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공부 잘하는 사람이 사회에 나가서도 성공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공부 못해도 사회에 나가 성공한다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공부 잘했던 사람이 사회에서 성공합니다. 저희들이 동창회를 해서 이렇게 만나보면 옛날에 공부 잘했던 사람이 사회에서도 잘해요. 그런 걸 보면 그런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항상 명상을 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항상 무슨 독서를 한다거나 항상 정보 수집을 많이 한다거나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미래사회는 어떤 사회가 될까요? 미래사회는 반드시 인성을 중시하고 창의력이 중시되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생각해 보십시오. 큰 회사에서 여러분을 뽑아서 직원으로 채용하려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첫째, 내 돈 안 떼어먹고 잘 지켜주고 더 불려줘라. 더 불려줘라. 불려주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창의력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두 가지의 인성이 가장 필요해요. 미래사회는. 그러니까 돈을 안 떼어먹는 사람, 쉽게 아주 이건 너무 야박하게 말하는 얘기지만 그 인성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면에서 드러나는 거지만 회사의 사장이나 그 CEO들이 바라는 거는 저 직원을 채용했는데 저 직원이 어떤 자기한테 유리한 환경일 때 우리 회사 돈을 이렇게 빼돌리거나 이러는 것이 가장 나쁜 것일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요즘 회자되고 있는 말이 이런 게 있어요. 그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에 보면, 일본 만화에 보면 손오공이 스카우터라는 안경을 이렇게 썼어요. 그게 구글 글라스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저쪽 편에 어떤 존재가 나타나면 전투력이 얼마인지, 싸움을 얼마나 잘하는지가 숫자로 표시돼요. 나는 전투력이 5천인데 저쪽에 2만짜리가 나오면 난 피해 다녀, 도망가야 돼. 뭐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미래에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안경 속에 저 사람이 인성이 좋은지 나쁜지, 사실 인성이 오라로 다 볼 수 있어요. 사실 이 인성이 아름다운 사람은 오른쪽 뇌 쪽에 푸른색이 이렇게 오라가 높아요. 근데 아주 화를 잘 내고 싸가지가 없고 하여튼 좀 불평불만인 사람은 왼쪽으로 이 붉은 오라가 이렇게 떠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걸 속일 수가 없어요. 말은 반지름하게 해가지고 잘한다 하지만 그 스카우터라는 안경이 발견돼가지고 그런 걸 볼 수 있게 된다. 또 어떤 목사가 말은 번지름하게 하는데 영역이 전혀 없어. 그러면 영역이 좋고 나쁜 거는 그 오라를 볼 수 있는 기계만 발견되면 한순간에 딱 알 수 있어요. 여기 사람은 영적인 센터가 7개나 있잖아요. 그 중에서 어떤 오라가, 어떤 차크라가 이렇게 발달되어 있느냐를 보면 저 사람이 영적 등급이 얼마인지, 저 사람은 말로만 이론적으로만 떠드는 것이다 라는 것이 발각된다면 아마 그 목사한테 아무도 안 갈 겁니다. 지금은 어쩔 수 없는 뭐 어떤 환경 때문에 또 어떤 뭐 주변의 눈치 때문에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그런 시대가 온다면 한순간에 모든 고정관념, 편견은 다 깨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영역이 있거나 진정한 인성이 있거나 진정하게 창의력이 높은 사람이 존중받는 시대가 올 것은 아주 분명한 사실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도덕성이 높은 지식인, 요즘 왜 법을 공부한 사람들이 법을 더 안 지킨다는 것입니다. 제가 학교 교사를 해보니까 도덕 선생님이 더 도덕적이지 않고 <laughs> 미안합니다. 또 영어 선생님이 영어 공부를 더 안 해요. 수학 선생님이 수학을 더 공부 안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지식만 많고 이 도덕성은 부족한 지식인들이 아주 굉장히 많다는 점. 그런 사람일수록 더 사회에 악을 더 많이 저지르잖아요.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었는데도 말하는 거나 하는 거 보면 유치원 애들보다도 더 법을 안 지키고 더 형편없어요. 말을 막 하고 다른 사람을 피해를 주고 그러거든요. 그 미래 사회는 많은 부작용을 낳고 있는 소수의 정치인들이 주역이 되지 못하고 똑똑한 국민들이 주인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예언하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주인의 돈을 지키고 도덕성을 지키면서 창의적으로 그 회사의 돈을 계속 더 많게, 재산이 더 많게 만들어주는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그런 사람이 필요한 시대가 오게 될 것입니다. 옛날에 공자님은 이미 그런 걸 예상해가지고 도덕 정치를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천하를 방황했다고 하지만, 그런데 그렇게 그런 데를 찾지도 못했고 그냥 고생만 하시고 그냥 그것으로 말았어요. 결국 그런 날을 찾지 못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은 여러 가지 그런 기계가 발달되고 이러면서도 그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해 볼 때가 올 것이라고 저는 분명하게 믿습니다. 그런 때가 오면요, 이제 영적이지 않은, 전혀 공부 안 하고 그냥 영적인 공부 안 하고 그냥 뭐 어떤 이 형식적으로 승복을 입고 있다거나 뭐 신부 복장을 하고 있다거나 목사님이라 그래가지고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가 아주 반드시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영역을 키우는 그런 진정한 종교인과 진정한 불자와 진정한 기독교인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